예, 안녕하십니까. 청양바위솔정원농원입니다. 저희 청양바위솔정원농원에서는 어, 대략 이천 원부터 십만 원짜리까지 이백칠십여 종의 바위솔을 어, 판매 또는 취급하고 있습니다. 이제 간혹 이제 부자재 코너만 보시고 근데 바위솔 안 파세요 하고 문의하시는 분이 계신데, 저희 집에서는 이백칠십여 종의 바위솔을 판매하고 있으니까 그 제가 이제 어, 파트별로 나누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른 제 저 바위솔 판매 영상을 보시면 되겠고요. 오늘은 어, 부자재, 바위솔 부자재가 뭐 새로 입고된 것도 있고 또 조정된 것도 있고 또 소개시켜, 소개시켜 드릴 것이 좀 많이 있어서 이렇게 오늘 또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유월 일일입니다. 오늘 날이 엄청 더웠고 본격적으로 여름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, 어, 천천히 돌아보면서, 어, 부자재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, 어, 오늘은 화분을 둘러보겠습니다. 어, 항아리, 항아리 화분입니다. 항아리 화분, 어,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어, 오천 원입니다. 오천 원 항아리 화분, 어, 소자. 이거는 항아리 화분 중자. 이거는 높이가 이것도 한 십사, 오 센티미터 되죠. 그래서 폭은, 폭도 한 십사, 오 센티미터 되고요. 이건 팔천 원입니다. 이 항아리 화분도, 어, 아주 두르는 대로 바로바로 나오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팔천 원짜리, 팔천 원짜리 이런 성배 같은 화-, 화분입니다. 보시면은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다리도 있고. 자, 그 다음에는 이번에 새로 입고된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. 만 이천 원. 어, 지금, 어, 높이가 한 십이 센티미터, 폭도, 폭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. 만 이천 원. 그리고 또 이것도 만 이천 원입니다. 만 이천 원짜리 화분 다리가 달렸고요. 그 다음에는 만 육천 원짜리 화분. 이건 더 넓어서 우리 바위솔 키우는데 좋겠죠? 한 이십오 센티미터, 이십오 센티미터 되겠습니다. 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보셨죠? 어, 그리고 또 이것도, 요거는 만 이천 원입니다. 만 이천 원. 높이가, 높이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만 이천 원. 그 다음에는 뭐 서인경 수제화분, 서인경 수제화분 만 육천 원 되겠습니다.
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죠. 그 다음에 이거는 만 팔천 원. 아, 이것도 이십오에서 이십오 정도 되고요. 이것도 만 팔천 원입니다. 넓어서 이렇게 바위솔을 심으면 잘 모양이 잘 나겠습니다. 또 수제화분이죠. 어, 이만 원입니다. 이만 원. 어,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이만 원. 그 다음에는 어, 이만 사천 원. 다리가 달렸고 폭이 지름이 이십팔 센티미터 됩니다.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이만 사천 원 되겠습니다. 이것도 어, 똑같습니다. 이만 사천 원. 폭이 어, 삼십, 삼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삼십삼 센티미터에 한 십팔 센티미터, 십팔 센티미터에 삼십삼 센티미터. 요거는 가장 큰 화분 삼십사 센티미터, 지름 삼십사 센티미터에 높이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. 요거는 육만 원짜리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나무 화분을 둘러보겠습니다. 이건 어, 통나무 화분입니다. 통나무 화분 삼십 센티미터짜리 만 원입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통나무 화분 어, 사십 센티미터, 사십 센티미터짜리 중자 이만 원 되겠습니다. 그 다음은 오십 센티미터짜리 대자, 대자 삼만 원 되겠습니다. 이게 배수구멍 나와 있고요. 어, 나무 화분도, 어, 상당히 오는 대로 바로바로 나가고 있습니다. 품절되고 있습니다. 다음은 깔망입니다. 깔망, 깔망은 개당 오백 원씩 되겠고요. 어, 또 뭐 다른 거 시키시면서 이건 서비스로 드릴 수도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름표, 이름표, 이름표는, 어, 백 매 이천 원입니다. 음, 펄라이트, 펄라이트 이런 저 무게가 엄청 가볍습니다. 이것도 개당 이천 원씩 되겠습니다. 다음은 손삽, 손삽 삼천 원, 원형은 삼천 원, 손삽 사각은 사천 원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돌본드입니다. 돌본드, 돌본드는 개당 육천 원씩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뿡뿡이, 뿡뿡이는 칠천 원씩 되겠습니다. 뿡뿡이. 그 다음에 이게 살, 그린, 그린킬, 균킬, 살충제하고 살균제죠. 어, 살균, 살충제 두 개 다 각각 칠천 원씩 되겠습니다. 그리고 균킬은 그 여름에 무름병 예방하려면은, 어, 이제 슬슬 방제 시작 준비해야 되겠죠. 그 다음에는 핀셋입니다. 핀셋 이십오 센티미터 끝에 굽은 것, 이거 만 원 되겠습니다.
수태입니다. 수태는, 어, 압축 수태로서 백오십 그램 만 이천 원 되겠습니다. 다음은 그 칼라 호멘트입니다. 그 석부작 같은 거 할 때 이어 붙일 때 돌본도 같이 사용하죠. 어, 백색, 백색은 이 킬로그램 삼천 원 되겠습니다. 백색. 그 다음에는 비둘기색, 비둘기색은, 어, 일 킬로그램 이천오백 원 되겠습니다. 비둘기색. 그 다음에 지리색, 지리색도, 어, 이천 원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커피색, 커피색도 일 킬로그램 이천오백 원입니다. 네, 흑색, 흑색도 역시 일 킬로그램 이천오백 원 되었습니다. 이렇게 그 칼라 호멘트는 그 다섯 가지 색상을 준비했습니다. 그 소량으로 이 소분했기 때문에 일 킬로그램에 이천오백 원, 백색은 이 킬로그램 삼천 원, 나머지는 일 킬로그램 이천오백 원씩 되겠습니다. 다음은 색모래입니다. 그 미니어처라든가 미니 만들 때 이게 꼭 필요하죠. 어, 금사입니다. 금사 일 킬로그램 천오백 원 되겠습니다. 금사. 그 다음에는, 어, 백색모래, 백색모래 일 킬로그램 이천오백 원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연하늘, 연하늘은 뭐, 어, 호수 같은 데 표현할 때 얕은 물을 표시하죠. 이천오백 원입니다. 역시. 그 다음에는 진하늘입니다. 진하늘은 깊은 호수, 깊은 호수 표현할 때 이렇게 짙은 색을 쓰게 되죠. 색모래, 색모래 네 종이 있습니다. 그래서 금사는 천오백 원, 나머지는 일 킬로그램에 이천오백 원씩 되겠습니다. 이번에는, 어, 넬솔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넬솔은 제가 그 도소매를 겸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예, 혹시 그 넬솔을 판매하시고자 사시고자 하시는 분은, 어, 저한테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먼저 소개시키겠습니다. 넬솔 일 리터입니다. 넬솔 일 리터, 넬솔 일 리터, 어, 육천 원 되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은 넬솔 오 리터입니다. 오 리터는, 어, 삼만 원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한 가지 팁이 있습니다. 어, 요 넬솔을 시키실 때 넬솔만 시키면은 기름가대로 다 받고, 그리고 이제, 어, 바위솔이라든가 기타 부자재와 함께, 함께 반드시입니다. 기타 부자재 등과 함께 넬솔을 시키시면은, 아, 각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게, 어, 육천 원입니다. 육천 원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. 그리고 오 리터짜리, 오 리터짜리는, 어, 삼만 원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요거는 아주 중요한 팁이니까 잘 들으시고요. 그래서 요거 주문하실, 하시면은 이렇게, 어, 또 좀 더 저렴한 가격에 보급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어, 넬솔에 대해서는 뭐 자세하게 설명 안 드려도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것으로 생각됩니다. 넬솔 일 리터에 물 이 리터를 넣고, 어, 십 분 정도 있다가 계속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, 어, 넬솔 이, 오, 우리 아트 작품 만드는데 아주 유용하게 또 간편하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, 어, 흙 대용제가 되겠습니다. 어, 양지이끼입니다. 양지이끼는 한 판에 이만 원씩 되겠습니다. 이번에는 플라스틱 화분입니다. 자, 이거는 팔 호, 피피 팔 호, 어, 십구 센티미터에서 이십오 센티미터입니다. 가로 세로가 피피 팔 호 이천 원 되겠습니다. 이천 원. 어, 이건 피피 십 호, 이십일 센티미터에 한 삼십이 센티미터 되죠? 어, 피피, 피피 십 호 삼천 원. 그 다음에 피피 십이 호, 피피 십이 호는 어, 보다시피 상당히 큽니다. 이십오 센티미터에 어, 삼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죠? 이거는 사천 원 되겠습니다. 그래서 피피 화분 팔 호, 십 호, 십이 호 이천 원, 삼천 원, 사천 원 되겠습니다. 이번에는 화산석 화분입니다. 특소, 특소, 어, 십오 센티미터 미만, 이건 칠천 원 되겠습니다. 여기는 소자, 소자는 십 센티미터, 어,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까지입니다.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만 원 되겠습니다. 이거는 중자입니다. 화산석 화분 중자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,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이만 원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화산석 화분 대자입니다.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되겠습니다. 대자 삼만 오천 원, 개당 삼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이렇게 원하시면 여기서 그 영상통화나 사진을 통해서 그 스타일 맞는 거로, 어, 배송해 드리고 있습니다. 이쪽에는, 어, 화산석 화분 특대, 특대입니다. 특대 육만 원 되겠습니다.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사이죠? 육만 원 되겠습니다. 실제로 엄청 큽니다. 어, 이거는 미세척 마사입니다. 미세척 마사는 옆에 이렇게 끈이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. 흰색으로 되어 있으면서 이거는 미세척 마사는 중자 육천 원 되겠습니다. 이건 세척 마사입니다. 세척 마사 중자, 세척 마사 중자는 팔천 원씩 되겠습니다. 여기는 세척 마사 소립입니다. 소립, 어, 녹색으로 끈되어 있고요. 역시 팔천 원 되겠습니다.
얘는 세척마사 대립입니다. 이제 검은색 띠로 묶여 있고 역시 팔천 원 되겠습니다. 이거는, 어, 조경용 부숙 톱밥 비료입니다. 톱밥이나 테이블을 만들어서 아주 유용하게 잘 써먹을 수 있습니다. 한 포당 칠천 원씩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 생명토입니다. 생명토, 생명토는 한 포 만 사천 원입니다. 휴가토입니다. 십팔 리터. 우리 그 화분 밑에 그 화분 큰데 무겁지 않도록, 어, 튀긴 돌이죠. 십팔 리터 휴가토 구천 원 되겠습니다. 어, 이번에 또 그 정원토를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 흙 대용으로 텃밭, 흙 대용으로 쓰는 거죠. 옥상이라든가 텃밭 상자, 상자 텃밭 같은 거 할 때 분갈이 할 때 쓸 때는 정원토입니다. 정원토 이십 리터 칠천 원 되겠습니다. 정원토 이십 리터 칠천 원입니다. 어, 화산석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화산석 삼 내지 오 센티미터, 삼 내지 오 센티미터, 일 킬로그램 이천오백 원입니다. 삼 내지 오 센티미터, 일 킬로그램 이천오백 원. 어, 이거는, 어, 화산석 오 내지 십 센티미터, 쉽게 주먹돌 많은 거죠. 오 내지 십 센티미터 한 포 이만 원 되겠습니다. 그 다음은 어, 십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입니다. 화산석 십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, 역시 다 십사 킬로그램 기준이고 어, 이만 원씩 되겠습니다. 어, 다음은 또 화산석 큰 겁니다. 어, 보시다시피, 어, 이백에서 삼백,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짜리죠. 어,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짜리가 있고, 이거는, 어, 삼십에서 오십 센티미터가 있습니다. 이거는, 어, 이거는 무게, 무게대로 판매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일 킬로그램에 천오백 원씩 되겠습니다. 일 킬로그램에 천오백 원입니다. 그래서 보통 화산석, 화산석은 지금 저 삼 내지 오 센티미터나 오 내지 십 센티미터나 십에서 이십 센티미터나 이거나 대략 보면은 일 킬로그램에 천오백 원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 정원 같은 거 꾸미시는데, 이거는 큰 거는 택배는 뭐 불가능할 것 같고, 어, 직접 오셔서 오시는 분들 골라 가시면, 골라서 골라 가시면 되겠죠. 지금까지 저희 그 청양바위솔 정원농원에서 어, 파-, 새로 입고되거나 또 변동이 있는 것 또 이렇게 둘러봤습니다. 그래서 예, 전에하고 가장 많이 바뀐 거는, 에, 넬솔, 넬솔 도소매를 겸하게 된 것, 넬솔을 찾으시는 분이 많아서 결국 뭐 아직까지는 좀 가격대가 좀 있지만은 그래도 이렇게, 어, 취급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 도매를, 도매 저, 어, 이렇게 소매 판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그 도매, 도매도 하고 있으니까 도매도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또한 그리고 우리 색모래, 색모래하고 칼라오멘트를 이번에 이렇게 또 다 들여놨습니다.
하고 또 한 가지 바뀐 거는 지금 아까 소개시켰듯이 그 화산석 십 내지 이십 센티미터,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, 삼십에서 오십 센티미터를 추가로 들어놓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항상 이렇게 저희 청양 바위솔 정원농원을 갖고 주시는 여러분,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, 어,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